식기세척기 작고 강력한 3종 식기세척기 완벽 분석. 내가 요즘 설거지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미닉스 미니 식기세척기 프로 3인용. 엄청 실용적이라 바로 리뷰해봄. 이게 무설치라니, 배수관만 연결하면 끝나는 거임. 컴팩트한 사이즈에 강력한 세척력은 기본이고 자동 문열림 기능까지 있어서 진짜 편함. 기름기 많은 그릇도 깔끔하게 세척돼서 감탄했음. 디자인도 베이지 색상이 주방에 딱 어울려서 보기 좋더라고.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식기세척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쿠쿠 마시멜로 3인용 식기세척기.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귀여운 디자인이라 주방에 딱임. 자동 문열림 기능도 있어서 세척 끝나면 알아서 문 열어주고 살균과 건조까지 가능하대. 3인용이라고 하지만 1, 2인이 쓰기에 딱 좋다더라. 설치도 쉬워서 자취방에서도 간편하게 쓸 수 있고 소음도 적어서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해. 물과 세제를 절약할 수 있는 점까지 장점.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식기세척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자동 문열림이 된다길래 바로 리뷰해봄. 마이디어 자동 문열림 식기세척기인데 크기도 딱 6인용이라 우리 집에 완전 제격임. 세척 끝나면 문이 자동으로 열려서 습기가 날아가고 그릇이 뽀송뽀송해지는 거야. 그냥 설거지 걱정 끝. 소음도 없어서 밤에도 돌리기 좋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